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트TV 유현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뉴모닝입니다. 뉴모닝 LX 기본형 블랙 프리미엄 등급이며 2009년 12월 등록 2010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96,000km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세 군데 있는데요. 운전석 휀다, 트렁크, 조수석 뒷문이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렌트 이력은 없고요. 전 차주분이 20대 중반 남성분으로 제가 가지고 있던 아반떼 MD 차량을 구매하면서 판매하신 차량입니다. 3년 전 중고로 구매해서 타시다가 이번에 매일 고속 주행 거리가 많아지면서 조금 더 안전한 차로 바꿔야겠다 해서 대차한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
이제 이 차량의 옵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를 보시면 순정 블랙 베젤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LED 방향 지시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을 보시면 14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규격은 165, 60, 14이며 앞 30%, 뒤 80% 정도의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전동 조절 사이드 미러 버튼과 운전석 원터치 슬라이딩 윈도우 버튼이 보이시고요. 뉴모닝 차량은 가죽 시트이며 LX 기본형 블랙 프리미엄이라 가죽 시트와 매트에 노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수동 시트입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96,000km의 주행거리가 보이고요. 핸들을 보시면 운전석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키박스는 리모컨 키입니다. 센터 fascia를 보시면 1열 열선 버튼, 안개등, 통화 버튼이 있습니다. 오디오는 MP3 오디오, CD 플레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수동 에어컨입니다. 변속기는 자동 4단 변속기입니다. 하단에는 시거잭, AUX, iPod, USB, 핸즈프리 단자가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와서 조수석 시트도 수동 시트입니다. 2열 또한 가죽 시트이며 가죽 시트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트렁크로 와서 경차만한 트렁크를 보유하고 있지만 접이식 시트로 인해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쓰실 수 있고요. 트렁크 밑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수리 키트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뉴모닝 차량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1,050만원으로 기본형 차량입니다. 블랙 프리미엄이라는 등급으로 인해 라이트와 가죽 시트가 조금 다르긴 한데요. 옵션은 그냥 기본적인 옵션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단순 교환이 세 군데가 있어서 무사고 기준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며 초보 운전이나 대학생, 사회 초년생이 타기에 적당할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뉴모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사실만 팩트만 전하는 팩트TV였습니다.